네, 여보세요?
사장님, 미치신 거 아니에요?
네? 최종, 최최종, 최최최종. 나는 최근 디자인 수정만 11번 하고 미쳤냐는 소리를 들었다. 며칠 전 요가원 원장님이 만들고 싶은 간판 로고 스타일을 가져왔다.
사장님, 이런 식으로 심플하게 캐릭터 로고 가능할까요?
이런 느낌 생각하셨을까요?
맞는데 많이 딱딱해지네요. 특색도 없고요.
신체 비례를 과장해서 특색을 살려볼까요?
좋아요. 근데 자세를 지금 L이랑 연결하긴 어렵겠죠?
기구를 활용하면 이니셜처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글자랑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오, 너무 좋아요.
루나 요가원 로고 간판 오늘 완공되었습니다.
사장님, 미치신 거 아니에요? 포지티브 감각이 미치신 거 아니냐고요.
대표님.
아.
감사합니다.